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은 바로 성령의 로빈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성령의 로빈. 예전에 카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었죠. 근데 이제 리니지와 제휴가 끝나면서 이름이 로빈으로 바뀌고 외형도 바뀌고 이제 초월 캐릭이 나오게 됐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예전에 로빈의 패시브, 네, 파티원 모두의 활력을 증가 상태로 만드는 장막을 12초 동안 몸 주변 생성한다. 이거는 활력 증가가 공격력 방어력 55% 증가입니다. 55% 증가고요. 그래서 12초간 생성하는데 쿨 타임이 짧아요. 그러니까 거의 모든 그냥 뭐 팀대전, 길드대전, 그냥 모험에선 그냥 장막이 무제한으로 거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파열무, 공격력 160%로 4연타 피해. 일단은 기본적으로 160%니까 낮아 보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공방이 55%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참고를 하면 낮은 데미지가 아니라는 거. 자, 그리고 눈부신 의지. 공격력 250%의 피해를 입히고 4초간 실명 상태. 그리고 360% 데미지 입히기. 그리고 220% 데미지 입히고 3초간. 솔직히 스킬만 보면 형편이 없습니다. 그냥 뭐 스킬 배율도 낮은 데다가 뭐 연타 스킬도 없고, 그리고 뭐 CC기도 실명에다 스턴, 달랑, 거의 뭐 최악의 그 액티브 스킬들인데요. 근데 이 로빈 같은 경우는 패시브 하나만으로도 현재 나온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현재는 거의 top3 안에 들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성령의 로빈. 자, 이 패시브 하나 때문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현재 길드 대전 덱을 보여드릴 텐데요. 저희가 이제 오바마 길드, 네, 1등 길드에 있는 길드인데 여기에 쓰는 보통 덱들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불멸자 카이저 이외의 덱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다 센터가 로빈입니다. 로빈 미코로아노, 로빈 미코로아노, 로빈 미코로아노. 자, 그리고 로빈 미코로아노. 이런 식으로 거의 길드원들 중에 1등 길드, 현재 지금 네, 이번 시즌 1등 길드죠. 1등 길드 안에서 사용하고 있는 덱들 중에 거의 반 정도가 로빈을 센터에 사용하는 로빈 로아노 미코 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로미 덱이라고 하는데요. 자, 우선은 이 로빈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모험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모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파괴지역 1-2번을 보면서 일단 보여드릴게요. 쉬움으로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패시브인 장판이 바닥에 깔려있고, 네, 15초의 쿨 타임이 돌죠. 아까 근데 12초 유지라는 거 보셨죠? 그러면은 12초 지나고 3초 있다가 또다시 장판이 켜진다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스킬은 형편이 없습니다. 한 방 때리는 거. 네, 툭, 툭. 평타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쓰레기예요. 자, 패시브 없어졌다가 다시 이제 살아나죠. 3초 후에 살아납니다.
지속 12초, 쿨 타임 15초. 그러니까 거의 무제한으로 사용된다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패시브 이외의 액티브는 거의 형편이 없지만, 하지만 현재 사용되는 로아노 등과 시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현재는 로아노, 미코 다음으로 거의 세 번째로 가장 좋은 캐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셨던 팀대 조합이 어떤 게 있냐? 로아노 그리고 미코 에리카, 로아노, 미코 에리카, 로미의 조합을 많이 쓰셨는데 바로 그 에리카의 상위 호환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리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은 에리카를 그만 준비하시고 이 로빈을 뽑아 초월하셔서 로로미를 쓰시면 되고요. 뭐 만약 미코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로아노 그리고 로아노, 로빈, 에리카, 로로의 조합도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코 대신도 쓸 수 있고 에리카 대신도 쓸 수 있고 더 상위 호환이라는 그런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현재 어디에 사용되냐면은 뭐 지금은 입장할 수 없지만 이 레이드, 현재 이 복합형 그러니까 레이드 중에 복합형 캐릭 중에 최고로 좋습니다. 로아노와 함께 시너지를 발행할 시에 뭐 타라크네 같은 경우는 거의 10초 컷, 뭐 이 차르크 같은 경우는 거의 5에서 10초 컷을 날 정도로 굉장히 레이드에서는 거의 복합형 원탑 캐릭이고요. 팀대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제가 대충 보여드리면 현재 이런 식으로 에리카, 로아노, 로빈 이런 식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죠. 현재 팀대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캐릭입니다. 로빈. 그리고 길드대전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보여드렸지만 길드대전 같은 경우도 현재 1등을 하고 있는 길드에서도 이런 식으로 로빈의 이제 사진이 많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거의 반 정도가 로빈을 사용하고 있다. 에리카는 거의 이제 빼는 추세다. 에리카의 상위 호환이다. 그 정도로 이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뭐 말로만 해서 궁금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러면 로아노, 로빈 그리고 이제 미코 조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되고요. 보통 로빈을 센터에 많이 씁니다. 친구 대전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뭐 대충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대충 팀대 캐릭이니까 기본적으로 수트 용본 사용하셔야 되고, 자, 보시면은 현재 그냥 친구 대전 들어갔는데도 똑같은 덱을 볼 수가 있죠. 일단 로아노와 로빈 옆에 있으면 바로 공방 55% 증가가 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로 한 방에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로 뭐 한방 싸움이에요. 데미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에리카보다는 무조건 상위 호환이라는 거. 에리카 같은 경우는 무적이 뜰 수도 있고 거대화도 뜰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속 감소도 뜰 수가 있는데 그게 상대방 입장에서도 변수지만 본인 입장에서도 변수기 때문에 덱을 짜기가 참 불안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네, 더 상위 호환인 걸 볼 수가 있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 덱도 <laughs> 로빈 덱이네요. 네, 어떤 뭐 다른 덱을 상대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 싶지만 현재는 상위 길드 덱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카이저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전부 다 로빈 덱을 사용하기 때문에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왼쪽 덱과 오른쪽 덱이 서로 다르죠. 이런 식으로 제각각 뭐 여러 가지 쓰고 있다는 거. 자, 뭐 일단 로빈에 대해서 뭐 따로 뭐 더 설명해드리고 싶지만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캐릭을 리뷰하면서 이렇게 상타 캐릭을 오랜만에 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캐릭이 나오기 전에는 저는 스킬 구성이나 이런 걸 보고는 사실 좀 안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우리가 7성 때 봤던 카인 같은 경우는 액티브 스킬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안 좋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로아노와 시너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뭐 로로미, 로아노 로빈 로아노 미코, 또 로로의 로빈 로아노 에리카 덱들 같은 경우는 현재 팀대에서도 거의 1 티어, 그리고 이제 길드에서도 거의 1 tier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에리카 대신도 쓸 수 있고 미코 대신도 쓸 수 있고 에리카보단 상위 호환인 캐릭이다 정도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로빈 같은 경우는 저는 저렙 때부터 뽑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한 36점부터는 뽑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로빈 같은 걸 준비하셔가지고 에리카보다는 로빈 먼저 이렇게 초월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초월하셔 쓰셔도 앞으로 한 3달, 4달간 끄떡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좋은 캐릭이니까 일단 바로 뽑아서 꿀 빨 수 있을 때 바로 꿀 빠시고요. 자, 일단은 뭐 오늘 로빈 설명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방송에 와서 네, 질문하시면 제가 정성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